2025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였죠. 온 세상이 축제 분위기로 떠들썩할 때 삼성전자가 아무도 모르게 보도자료 하나를 슬쩍 내놨습니다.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AMD 기술을 바탕으로 완전히 우리 손으로 설계한 GPU, 드디어 개발 성공. 처음에는 뭐 그냥 그런 기술 발표 중 하나겠거니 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소식 하나에 실리콘밸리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출렁였고 TSMC는 난리가 나서 임원들을 긴급 소집했고요. 퀄컴이랑 AMD 전략팀은 밤을 꼴딱 새우면서 머리를 맞댔다고 합니다. 아니, 대체 왜 그랬을까요? 고작 삼성이 스마트폰용 GPU 하나 만들었다고 세상이 이렇게까지 호들갑을 떨 이유가 있나 싶으시죠? 네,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선명한 이유가 있죠. 삼성의 이번 발표는 그냥 우리 기술 이만큼 좋아요 자랑하는 수준이 아니었거든요. 이건 무려 1300조 원짜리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 판을 아예 흔들어 버리겠다는 선전포고였고, 엔비디아가 98%를 독차지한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에 제대로 맞짱 한번 떠보자는 출사표였으며, 해마다 6조 원씩 외국 회사에 갖다 바치던 그 지긋지긋한 로열티 지옥에서 벗어나겠다는 절규에 가까운 외침이었습니다. 지난 10년 넘게 퀄컴과 AMD에 매년 조단위 돈을 퍼주면서
기술적으로 목줄이 잡혀 살던 삼성이
드디어 더 이상은 못 참겠다 하고 독립선언서에 도장을 꽝 찍어버린 겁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궁금한 게 하나 생깁니다. 아니, 삼성은 원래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최강자 아니었나요? 디램이니 낸드플래시니 다 압도적인 1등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삼성이 왜 지금 와서 그것도 이렇게나 애타게 우리 독자 GPU 만들었어요 하고 발표하는 걸까요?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 질문인데, 엔비디아랑 TSMC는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긴장을 하는 걸까요? 삼성 GPU 하나가 그들에게 대체 무슨 상관이란 말이죠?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모든 궁금증이 풀리실 겁니다. 삼성이 던진 1300조 원짜리 거대한 승부수, 그 속에 감춰진 진짜 속사정을 지금부터 까놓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힘이 됩니다. 이 판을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우선 삼성이 어떤 구렁텅이에 빠져 있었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세계 1위. 이건 팩트입니다. 디램 시장의 40% 이상을, 낸드 플래시도 30% 넘게 먹고 있죠. 하지만 결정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는 완전히 찬밥 신세라는 겁니다. 시스템 반도체가 뭐냐고요? 간단히 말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자동차의 머리 역할을 하는 칩입니다. CPU, GPU, AP 같은 것들 말이죠. 메모리가 데이터를 쌓아두는 창고라면 시스템 반도체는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총지배인 같은 존재입니다. 창고가 아무리 커도 총지배인이 멍청하면 모든 게 엉망이 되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삼성의 시스템 반도체 사업은 거의 망한 수준이었습니다.
삼성의 AP칩, 엑시노스라고 들어보셨죠?
갤럭시 스마트폰의 심장이라고 불렸던 바로 그 칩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엑시노스가 얼마나 외면받았냐면 2023년에 나온 갤럭시 S13은 전 세계 모든 제품에 퀄컴 칩이 들어갔습니다. 엑시노스는 단 한 개도 없었어요. 그럼 2024년 갤럭시 S24는 좀 나았을까요? 미국, 중국, 대만 같은 주요 시장에는 스냅드래곤이 100% 들어갔습니다. 심지어 제일 비싼 S24 울트라 모델은 어느 나라에서 사든 무조건 스냅드래곤이었죠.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을까요? 바로 성능 때문입니다.
특히 GPU 성능에서
엑시노스는 퀄컴의 발뒤꿈치도 못 쫓아갔습니다. 게임 좀 돌렸다 하면 불덩이가 되고 배터리는 순식간에 닳고 화면은 뚝뚝 끊겼죠.
소비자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인터넷에서는 엑시노스 뽑기 실패 같은 말이 유행어처럼 번졌습니다.
똑같은 돈 주고 갤럭시를 샀는데
내 것만 엑시노스면 완전 뒤통수 맞은 기분이라는 거죠.
결국 삼성은
자기들이 만든 스마트폰에 자기 칩을 못 쓰고 경쟁사인 퀄컴 칩을 돈 주고 사서 끼워야 했습니다. 매년 얼마를 썼는지 아세요?
대략 5조에서 6조 원입니다.
칩 사는 값에 특허료까지 더하면 그 정도 돈이 나갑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AMD한테도 GPU 기술 빌려 쓰는 값으로 매년 수천억 원을 또 냅니다. 삼성이 2019년부터 AMD랑 손잡고 RDNA 기반 GPU를 엑시노스에 넣기 시작했거든요.
그전에는 또 다른 회사
이매지네이션 테크놀로지스의 파워 VR GPU를 썼었고요. 상황 정리를 해볼까요? 삼성은 세계 1등 반도체 회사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으면서도 정작 자기 주력 상품인 스마트폰의 두뇌는 남한테서 사오고 그 두뇌에 들어가는 핵심 기술도 또 다른 남의 것을 빌려 쓰면서 매년 어마어마한 돈을 상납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다른 회사들 상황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애플은 벌써 2017년부터
자기들만의 GPU를 만들기 시작해서 A칩에 싹 다 집어넣었어요. 이매지네이션 테크놀로지스랑은 아예 연을 끊어버렸죠. 지금 애플 M4 칩 GPU 성능이 어느 정도냐면요. 어지간한 노트북 외장 그래픽카드보다 낫다는 소리가 나올 정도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애플은 기술 사용료를 단 한 푼도 안 낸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자기네 기술이니까요. 자, 그럼 퀄컴은 어떨까요? 거긴 아드레노라는 자체 GPU 기술로 시장을 꽉 잡고 있잖아요. 삼성한테서만 해마다 5조에서 6조 원씩을 꼬박꼬박 받아가고 있어요. 전 세계에서 삼성 혼자만 남의 기술에 의지하면서 돈을 계속 갖다 바치고 있던 셈이죠. 그런데 2025년 12월 24일 드디어 판이 뒤집어졌습니다.
삼성이 마침내
우리도 자체 GPU 개발에 성공했다고 세상에 발표한 겁니다.
기본 뼈대는 AMD 기술을 바탕으로 했지만
설계는 완전히 삼성이 독자적으로 해냈다고요.
이걸 엑시노스 2600에 심어서 2026년에 나올 갤럭시 S26에 탑재하겠다는 겁니다.
아니, 이게 뭐길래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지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죠.
삼성이 자체 GPU를 개발한 건
우리 기술 이만큼 대단하다고 과시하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건 그야말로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이었어요. 이게 얼마나 창피한 일인지 아십니까? 삼성의 핵심 사업인 시스템 반도체 사업을 스스로 포기했다고 세상에 알린 꼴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삼성은 자기 핵심 사업인 시스템 반도체 사업을 사실상 포기했다는 뜻입니다. 엑시노스가 왜 그렇게 맥을 못 쳤는지 아세요? 가장 큰 발목을 잡았던 게 바로 GPU였습니다. AMD 거를 가져다 썼는데 뜨거워지는 걸 잡지를 못했어요. 게다가 삼성은 AMD가 주는 대로 그냥 받았어야 하는 처지라 AP랑 GPU를 마음대로 튜닝해서 최적화할 권한조차 없었죠. 뭐 하나 손대려면 AMD 허락을 받아야 했거든요. 그 결과가 어땠냐고요? 해마다 퀄컴에 5조에서 6조 원이나 되는 돈을 퍼주고 시장은 계속 뺏기고 나중엔 삼성 내부에서조차 엑시노스 그냥 접어야 하는 거 아니냐는 소리가 나올 지경이었습니다.
삼성을 옥죄어온 두 번째 압박은
인공지능 시대의 개막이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이 그냥 전화기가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손안의 AI 기계가 됐습니다. 구글 제미나이나 애플 인텔리전스 같은 인공지능 성능이 스마트폰의 가치를 결정하는 시대가 온 거죠. 근데 이런 AI를 생생하게 돌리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맞습니다. GPU죠. 어마어마한 계산을 해내는 강력한 GPU가 있어야 스마트폰 안에서 AI가 제대로 돌아가거든요. 하지만 삼성은 그 중요한 GPU를 남한테 빌려 쓰는 신세였으니 AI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압박, 바로 엔비디아의 독점입니다. AI 반도체 시장을 엔비디아가 얼마나 장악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데이터 센터용 AI GPU 시장은 무려 98%를 먹고 있습니다.
전체 GPU 시장으로 범위를 넓혀봐도
88에서 92%가 엔비디아 세상이에요. 구글, 아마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거대 기업들이 AI를 개발하려면 좋든 싫든 엔비디아 GPU를 사야만 합니다. 그런데 엔비디아는 갑의 위치에서 가격을 마음대로 올리고 물량까지 조절해버립니다. 그러니 이 빅테크 기업들은 매년 수십조 원을 엔비디아 주머니에 꽂아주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이 기업들이 요즘 뭘 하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자기들만의 AI 칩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구글의 TPU, 아마존의 트레이니움과 인퍼런시아, 메타의 MTIA가 전부 엔비디아로부터 독립하려는 처절한 몸부림인 거죠. 삼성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대로 엔비디아의 독주를 보고만 있다가는 AI 시대의 낙오자가 될 게 뻔하니까요. 그래서 독자적인 GPU 개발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였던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무너진 엑시노스의 자존심 회복, AI 시대에서의 생존, 그리고 엔비디아 독점으로부터의 탈출. 삼성은 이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문제의 열쇠가 바로 독자 GPU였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GPU 만드는 회사가 세상에 널렸잖아요. 인텔, AMD, 퀄컴도 다 만드는데 왜 유독 삼성이 자체 GPU를 만든다고 하니 엔비디아와 TSMC가 바짝 긴장하는 걸까요? 이유는 아주 명쾌합니다. 삼성이 가진 남들은 절대 넘볼 수 없는 강력한 무기 때문이죠. 첫 번째 강점은 바로 세계 1등 메모리 기술입니다. 아시다시피 삼성은 D램, 낸드 플래시, 그리고 HBM까지 메모리 시장의 절대 강자입니다. 특히 이 HBM이 game changer예요. HBM이 뭐냐고요? 말 그대로 고대 역폭 메모리입니다. GPU가 빛의 속도로 데이터를 처리하려면 그만큼 데이터를 빨리 공급해주는 메모리가 짝꿍처럼 붙어 있어야 하거든요. 그게 바로 HBM입니다. 엔비디아의 최고급 AI 칩인 H100에도 이 HBM3가 들어갑니다. 근데 그 HBM3을 누가 만드느냐? 바로 삼성이죠. 2025년 8월에는 엔비디아의 HBM3E 12단짜리를 3만에서 5만 개 공급하기로 계약했고 바로 다음 달인 9월에 품질 테스트까지 시원하게 통과했습니다. 이게 뭘 뜻하는지 감이 오시죠? 삼성은 GPU와 메모리를 처음부터 하나의 완벽한 패키지로 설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회사들은 GPU 따로, 메모리 따로 사와서 조립해야 하지만 삼성은 아예 설계도 단계부터 GPU와 메모리를 한 몸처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 결과 성능은 끌어올리고 전력 소모와 발열은 줄이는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이건 경쟁사들이 절대로 따라할 수 없는 구조적인 우위입니다. 두 번째 강점은 바로 비용 혁명입니다. 제가 아까 삼성이 퀄컴과 AMD에 매년 얼마를 낸다고 했죠? 6조 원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걸 자체 GPU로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AMD에 주던 라이선스 비용이 고스란히 굳고요. 엑시노스의 경쟁력이 살아나면 퀄컴에 의존할 필요도 줄어들겠죠. 아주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1년에 최소 1조 원 이상은 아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게 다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술 독립을 이루면 협상 테이블에서 목소리가 커집니다. 우리 제품만의 개성을 살릴 수도 있고 당연히 더 많은 이익을 남길 수도 있죠. 애플을 보세요. 자체 칩을 쓰면서 아이폰으로 남기는 이익이 40%를 넘습니다. 삼성도 그 길을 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겁니다. 세 번째 강점은 퀄컴이 삼성 파운드리로 돌아왔다는 소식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뉴스인데요.
2026년 1월 6일 CES에서 퀄컴의 최고 경영자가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차세대 칩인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를 삼성의 2나노 공정에서 만들기로 확정했다는 발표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 퀄컴은 2021년 이후로 5년 동안 삼성 파운드리를 쳐다도 안 봤습니다.
왜냐고요?
지긋지긋한 발열 문제 때문이었죠. 그래서 TSMC로 전부 옮겨갔었는데 무려 5년 만에 다시 삼성의 손을 잡은 겁니다.
왜 마음을 돌렸을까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가격 경쟁력입니다. TSMC의 3나노 웨이퍼 가격이 3만 달러까지 치솟은 반면 삼성의 2나노는 2만 달러대로 30% 이상 저렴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성능입니다. 드디어 삼성의 2나노 공정이 기술적으로 TSMC의 3나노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뜻이죠. 발열 문제도 해결했고 생산 수율도 안정화됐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삼성 파운드리가 철옹성 같던 TSMC의 독점 체제에 균열을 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에 자체 GPU 개발 노하우까지 더해지면 파운드리 경쟁력은 더 막강해질 겁니다.
GPU 설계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칩을 맡기는 고객사들에게 훨씬 더 매력적인 맞춤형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거든요. TSMC가 엔비디아와 AMD의 칩을 독점 생산하며 누렸던 그 막대한 이점을 이제 삼성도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강점입니다.
그럼 이 시장이 얼마나 커질 수 있을까요?
삼성의 자체 GPU가 설마 스마트폰에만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천만에요. 삼성은 이미 차량용 반도체인 엑시노스 오토도 만들고 있거든요. 자율주행 시대에 GPU는 핵심 부품이죠. 심지어 서버에 들어갈 인공지능 칩까지 개발하고 있어요.
데이터 센터에서 인공지능을 돌리려면
GPU가 무조건 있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의 자체 GPU는 스마트폰부터 자동차, 데이터 센터까지 두루 쓰일 수 있는 겁니다.
특히 메모리랑 GPU를 하나로 합친 칩을 만들면
데이터 센터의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지거든요. 이건 지금 엔비디아가 꽉 잡고 있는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에 제대로 도전장을 내미는 거죠. 자, 삼성이 가진 네 가지 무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메모리랑 GPU를 통합하는 기술,
원가를 확 낮출 수 있는 힘, 자체 생산 라인, 그리고 엄청난 시장 확장성까지 이 네 가지를 삼성이 다 쥐고 있다는 겁니다. 엔비디아나 TSMC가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사실 엔비디아의 진짜 무서운 점은 GPU 칩 자체의 성능이 아니에요. 바로 쿠다라는 것 때문이죠. 쿠다가 대체 뭐냐고요? 이건 오직 엔비디아 GPU에서만 작동하는 특별한 소프트웨어 환경이에요. 인공지능 개발자들이 모델을 만들 때 바로 이 쿠다를 사용합니다. 지금 이걸 쓰는 개발자만 전 세계적으로 600만 명이 넘어요. 현재 인공지능 업계에서 쓰는 웬만한 프로그램이나 도구들은 다 쿠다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텐서플로우나 파이토치 같은 유명한 것들도 전부 쿠다에 맞춰져 있고요. 자, 이게 어떤 뜻인지 감이 오시나요? 만약 엔비디아 GPU를 버린다면 개발자들은 지금까지 짜놓은 코드를 싹 다 갈아엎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몇 년 동안 공들여 만든 쿠다 코드를 전부 쓰레기통에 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 누가 그런 미친 짓을 하겠어요? 이걸 바로 소프트웨어 종속이라고 부릅니다. 엔비디아는 칩 팔아서 돈 버는 회사가 아니라 쿠다라는 생태계를 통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막강했던 쿠다 제국에 요즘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주자는 구글입니다. 구글이 얼마 전에 내놓은 인공지능 모델 제미나이 시리즈는 100% 자체 개발한 TPU 칩으로만 학습시켰습니다. 엔비디아 GPU는 단 한 개도 쓰지 않았죠. 그야말로 온전히 자기들 힘으로 해낸 거예요. 두 번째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트레이니움과 인퍼런시아라는 자체 칩으로 클라우드 서비스 비용을 대폭 줄이고 있어요. 비슷한 성능의 GPU를 쓸 때보다 비용은 절반 가까이 줄었고 가성비는 30에서 40%나 좋아졌습니다. 세 번째는 메타, 바로 페이스북이죠. 메타는 MTIA라는 칩으로 추천 알고리즘의 속도를 확 끌어올렸어요. 우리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보는 추천 게시물들이 다 이 칩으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 오픈AI도 자체 칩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샘 올트먼이 직접 밝혔죠. 다들 어떻게든 엔비디아에서 벗어나려고 애쓰는 모습이에요. 대체 왜 그럴까요? 결국 돈이랑 전기세 때문입니다. 쿠다가 아무리 좋아도 너무 비싸고 전기를 엄청나게 먹거든요. 게다가 AMD의 ROCm이라는 기술이 쿠다의 대항마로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이 ROCm은 AMD GPU에서 쓸 수 있는 오픈소스 기술인데 기존 쿠다 코드를 ROCm용으로 쉽게 바꿔주는 프로그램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철옹성 같던 쿠다의 독점이 비싼 비용과 엄청난 전력 소모라는 현실의 벽에 부딪혔고 거대 기술 기업들은 자체 칩을 만들어서 이 상황을 벗어나려 하고 있다는 거죠. 삼성이 독자 GPU를 개발하는 건 바로 이 쿠다라는 거대한 성벽의 균열을 정면으로 파고드는 전략인 셈입니다. 그럼 과연 삼성의 자체 GPU 전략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일단 성공한 케이스부터 한번 보시죠. 2017년에 애플이 A11 칩에 자체 GPU를 처음 넣었을 때 사람들 반응이 어땠는지 기억나세요? 애플이 무슨 GPU를 제대로 만들겠어? 다들 반신반의했죠. 그런데 지금 어떤가요? 애플 GPU는 이제 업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M4 칩에 들어간 GPU는 어지간한 노트북 외장 그래픽카드보다 성능이 더 좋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돈이죠.
애플은 이제 로열티를 한 푼도 낼 필요 없이 칩 생산 비용을 엄청나게 아꼈습니다. 아이폰의 이익률이 40%가 넘는 데는 이 자체 칩의 공이 아주 컸어요. 구글도 TPU를 만들어서 자기들 서비스에 딱 맞게 최적화했고요. 아마존 역시 트레이니움과 인퍼런시아로 클라우드 서비스 비용을 줄였죠. 얼마나 아꼈는지 아세요? 비슷한 성능의 GPU 대비 비용을 최대 50%나 절감했고 가성비는 30에서 40%나 좋아졌어요. 이게 1년이면 수조 원을 아끼는 효과예요. 메타도 MTIA라는 칩으로 추천 알고리즘 속도를 높였죠. 이 모든 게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을 줄이고 비용을 아끼려는 큰 그림이었던 겁니다. 삼성도 이미 성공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미지 센서나 디스플레이 구동 칩 같은 분야에서는 자체 기술로 시장을 이끌고 있잖아요. 아이소셀 이미지 센서는 소니랑 시장을 양분하고 있을 정도죠. 삼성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중국 회사들에도 팔고 있고요. GPU도 일단 성공만 하면 이런 길을 똑같이 걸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실패할 위험은 전혀 없을까요? 아니요, 당연히 있죠. 인텔이 아크라는 GPU를 만들어서 게임 시장에 도전했던 적이 있습니다. 결과가 어땠죠? 엔비디아와 AMD라는 거대한 벽을 넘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단순히 칩 성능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소프트웨어 생태계, 개발자들을 위한 지원, 그리고 드라이버 안정성 같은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인텔은 바로 이 부분에서 경쟁자들과의 차이가 너무 컸습니다. 삼성 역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어요. GPU는 하드웨어 자체만큼이나 소프트웨어를 얼마나 잘 다듬느냐가 관건입니다. 게임 회사나 앱 개발자들과 긴밀하게 협력해서 하나의 생태계를 구축해야만 해요. 이건 시간과 돈을 엄청나게 쏟아부어야 하는 일이죠. 그래서 삼성의 독자 GPU는 성공 가능성이 충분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명확하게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의 독자 GPU 성공은 단순히 한 회사의 문제를 넘어섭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미래, 바로 그 명운이 걸려있는 중대한 도전입니다. 우리나라 시스템 반도체 지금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2022년에 전 세계 시장에서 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고작 3.1%였어요. 그런데 2024년에는 2%대로 내려앉았고 이대로 가다간 내년엔 1%대까지 추락할 거란 암울한 소리까지 나옵니다. 남들 좀 보세요. 미국은 무려 60%, 대만도 15%나 됩니다. 우린 메모리 하나만 믿고 있었는데 시스템 반도체 쪽은 정말이지 처참하게 뒤처져 버린 겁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을 뒤집을 카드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삼성이 자기들만의 GPU를 만들어내는 건데요. 이게 터져주면 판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어요. 만약 여기서 시스템 반도체 경쟁력을 되찾지 못하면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 전체가 뿌리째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희소식이 하나 들려왔죠. 퀄컴이 자그마치 5년 만에 삼성 파운드리에 다시 돌아왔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드디어 삼성의 기술력이 TSMC를 턱밑까지 쫓아왔다는 신호 아니겠습니까? 한번 상상해보세요. 우리만의 GPU 기술에 만드는 실력까지 갖추게 되면 이 둘이 만나서 어떤 폭발적인 힘을 내겠어요. GPU 설계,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삼성이 벌써 수백 명의 GPU 전문가들을 모았고 대학교 연구실과도 손잡고 인재 키우기에 나섰어요. 자, 이 생태계가 성공적으로 만들어지면 과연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먼저 우리나라에 실력 있는 반도체 인재들이 넘쳐나게 될 겁니다. 대학에선 너도 나도 GPU 설계를 가르치려 할 거고 이걸로 창업하는 젊은이들도 막 생겨나겠죠. 그야말로 판 자체가 커지는 거죠. 또 하나, AI 시대의 GPU는 나라의 힘, 즉 안보와 직결되는 핵심 기술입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이 기술로 전쟁을 벌이면서 자기 기술을 갖는 게 모든 나라의 숙제가 됐잖아요. 만약 우리나라에 GPU 기술이 하나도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이나 대만이 만들어주는 것만 쳐다보면서 달라는 대로 돈 다 주고 사와야 하는 힘없는 신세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삼성의 독자 GPU는 세계 시장에서 우리가 당당히 목소리를 낼 수 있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삼성이 2030년까지 시스템 반도체에 쏟아붓겠다고 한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171조 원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돈의 상당 부분이 바로 GPU를 개발하고 만드는 데 쓰이는 거예요. 이게 성공하면 우리 경제에 어떤 바람을 불러일으킬까요?
삼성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닙니다.
반도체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장비나 재료를 공급하는 우리 중소기업들까지 다 같이 일어설 수 있게 돼요. 나라 경제 전체의 활력이 도는 거죠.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삼성의 GPU 개발은 삼성만의 숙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그리고 퀄컴이 다시 돌아온 것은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신호탄인 셈이죠. 그럼 그 계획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삼성이 독자 GPU를 만들겠다는 건 단순히 기술 하나 더 추가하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그마치 1300조 원이나 되는 시스템 반도체 시장의 판을 아예 뒤흔들어 보겠다는 거대한 승부수예요. 이 도전은 크게 두 단계로 나뉩니다. 첫 단계는 2026년에 나올 엑시노스 2600입니다. 아직은 AMD의 기술을 일부 빌리지만 GPU 설계만큼은 삼성이 처음부터 끝까지 독자적으로 한 걸 심는 거죠. 이게 바로 갤럭시 신제품에 들어갑니다. 물론 이걸로 완벽한 독립이라고 할 순 없겠죠. 하지만 AMD에 대한 의존도를 확 낮추고 우리 마음대로 설계할 수 있는 힘을 키웠다는 점에서 정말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이걸로 퀄컴이나 애플과 붙었을 때 얼마나 잘 싸우느냐가 첫 번째 시험대가 될 겁니다.
그 다음 2단계는 바로 엑시노스 2800입니다. 2027년에는 기술의 근간이 되는 아키텍처까지 완전히 우리 기술로 채운 엑시노스 2800을 내놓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바로 그 순간이 진정한 기술 독립을 이루는 날이고 삼성이 던진 1300조 원짜리 승부수가 완성되는 날이 될 겁니다. 물론 넘어야 할 산은 많습니다. 고질적인 발열 문제, 전력 효율 문제 반드시 잡아야 하고요. 이걸 쓸 수 있는 소프트웨어 세상도 만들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진 않겠지만 얼마나 빨리 개선해 나가느냐가 성패를 가르겠죠. 이게 성공하면 스마트폰 시장에만 머물러선 안 됩니다. 자동차나 데이터 센터 쪽으로 뻗어나가야죠. 지금 자율주행차나 AI 서버 시장은 고성능 GPU가 없어서 난리거든요. 삼성이 잘하는 메모리랑 이 GPU를 하나로 묶는 특별한 카드를 내놓으면 시장을 꽉 쥐고 있는 엔비디아의 아성에 균열을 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 엔비디아의 독점적인 생태계에 불만을 가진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서 삼성의 이런 도전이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퀄컴의 복귀는 삼성이 정말 TSMC를 턱밑까지 쫓아왔다는 걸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곧 나올 스냅드래곤 8 엘리트 5세대를 삼성이 이 나노 공정으로 만든다는 사실은 앞으로 파운드리 시장의 지도가 바뀔 거라는 예고편이나 다름없습니다. 삼성은 2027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사업에서 적자 딱지를 떼겠다는 목표를 세웠는데 이 독자 GPU가 그 목표 달성에 열쇠를 쥐고 있는 셈이죠. 더 멀리 보면 이 도전은 삼성이 AI 반도체 시대의 주인공으로 우뚝 설 수 있느냐를 가르는 싸움입니다. 독자 GPU에다가 HBM, 파운드리, 패키징 기술까지 하나로 뭉쳐지면 그 힘은 상상을 초월할 거예요. 어쩌면 미래에는 엔비디아, TSMC, 삼성이 AI 반도체 시장을 놓고 삼국지처럼 경쟁하는 구도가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물론 위험 부담도 크죠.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만드는 데 실패하거나 경쟁사들이 더 앞서가거나 시장이 외면할 수도 있습니다. 변수는 너무 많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삼성이 이 싸움을 포기할 순 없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왜냐고요? AI 시대의 승자가 되려면 우리만의 GPU를 갖는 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메모리 반도체 하나만으로는 우리의 미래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시스템 반도체에서도 실력을 증명해야 살아남습니다. 삼성의 이 독자 GPU가 성공하느냐 마느냐에 앞으로의 10년 세계 반도체의 지도가 달려 있습니다. 2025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삼성이 던진 그 선언은 그냥 단순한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1300조 원 시장을 향한 생존의 외침이었고 엔비디아와 TSMC를 향한 도전장이었으며 대한민국 반도체의 미래를 건 승부수였습니다. 그리고 2026년 1월 퀄컴이 삼성에게 돌아온 것은 그 거대한 전쟁의 막이 이미 올랐음을 세상에 알린 것입니다. 과연 이 싸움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그 결과는 앞으로 길어야 2년에서 3년 안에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삼성이 던진 1300조 원짜리 승부수, 자체 GPU 개발에 목숨을 건 진짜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